요즘 사람들의 사망 원인 1위는 바로 암입니다. 그런데 수많은 암 중에서도 특별히 한국인이 많이 걸리는 암이 있다고 하죠. 한국인 발병률이 전 세계 1, 2위를 다투는 암, 바로 침묵의 암이라고 부르는 대장암입니다. 대장암은 암이 커져서 장이 막힐 정도가 되면 그제서야 통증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렇듯 대장암이 발병됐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그 정도가 이미 많이 진행된 상태가 되는 거죠. 그렇기에 대장암은 미리 건강검진을 챙기며 살펴봐야 하는데 그보다 더 쉽게 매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대장의 마지막 결과물이라고도 할 수 있는 대변입니다. 대장에 문제가 생기면 대변의 모양이나 냄새, 색깔, 굵기 등의 변화가 생기기 마련인데요. 또한 대장은 길기 때문에 어느 부위에 대장에 암이 생기는지에 따라서도 그 증상이 조금씩 달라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장암의 전조 증상을 엿볼 수 있는 대변의 상태와 습관 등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먼저 건강한 변은 어떤 것인지 짚어보고 가죠. 건강한 변은 황갈색의 변으로 바나나 모양으로 끝에서 뚝 떨어지며 잔변감이 없어야 한다고 합니다. 지금 알려드린 건강한 변의 특징을 기억하시면서 제가 앞으로 소개해드리는 대장암 전조 증상을 나타내는 대변의 상태와 습관은 어떤 것인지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내용을 보시면 앞으로 미리 장애 이상을 발견하고 대장암으로 발병을 막을 수 있으실 겁니다. 대장암의 전조 증상 첫 번째는 배변 습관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갑자기 변을 보기 힘들어지거나 변 보는 횟수가 변하거나 설사나 변비가 생기며 변이 가늘어지는 거죠. 장애 증상을 살펴보는 것이 대변이라면 대변의 상태가 갑자기 변화한다는 것은 분명히 장에 어떤 변화가 있다는 신호가 됩니다. 물론 평소에 식습관의 변화나 다이어트를 하거나 혹은 갑작스런 스트레스가 있거나 할 때도 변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런 증상들이 급격하게 변화가 와서 심각한 경우가 되거나 자주 이런 변화가 일어난다면 장의 상태가 많이 안 좋아지게 되어 대장암으로 발전할 수도 있으니까 미리 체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대장암의 전조 증상 두 번째는 악취입니다. 어찌 보면 가장 바로 알 수 있는 증상일 수 있는데요. 물론 평범한 변에서도 냄새는 있을 수 있죠. 하지만 변을 보고 나서 그 냄새가 너무 심해 자신이나 타인이 느끼기에 악취라고 할 수 있을 정도라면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이런 악취는 뭔가 오래돼서 부패된 것과 같은 악취라고 합니다. 두부나 생선이 썩는 냄새와 비슷하다고 하니 이러한 악취가 나는 정도의 냄새라면 대장암과 관련이 있는 건 아닌지 꼭 체크해 보셔야겠습니다. 또한 이런 분들은 변뿐만 아니라 방귀, 가스가 나올 때도 악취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장암의 전조 증상 세 번째는 혈변과 점액변입니다.
혈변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항문에서 가까운 쪽으로 직장이나 하행결장에 암이 있는 경우에는 선홍색이나 붉은색을 띠는 혈변으로 나타날 수 있고, 반대로 항문에서 멀리 있는 상행결장에 암이 있는 경우에는 피가 소화되어 나오기 때문에 검은색의 흑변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물론 혈변은 항문의 조직이 찢어지는 치열이나 치질, 위장출혈 일때도 발생할 수 있으니 무조건 암이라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혈변을 자주 본다고 한다면 검사를 통해서 정확한 검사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 점액변은 거품이 끼거나 끈적한 것들이 섞여서 나오는 변을 말하는데 장 속에 염증이 많을 때 이런 점액변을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혈변과 점액변을 자주 보게 된다면 장이 안 좋다는 큰 신호일 수 있으니 꼭 진단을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대장암의 전조 증상 네 번째는 잔변감과 변실금입니다. 잔변감은 말 그대로 변을 다 보았는데도 덜 본 것 같은 느낌을 말합니다. 후중감이라고도 하는데 뒤가 묵직한 느낌이 든다고 합니다. 배변 후에도 뭔가 시원하지 않고 변이 남아있는 것과 같은 찝찝한 느낌이 드는 건데요. 이런 잔변감을 자주 느끼거나 변실금이라고 해서 나도 모르게 내 의지와 상관없이 대변이 새는 증상도 대장암의 전조 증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변실금과 잔변감은 항문 쪽에서 가까운 직장에 암이 생겼을 때 잘 나타나는 증상이라고 합니다. 항문에서 가까운 부위에 암이 자라다 보니 묵직한 느낌이 들게 되고 미처 배출하지 못한 변이 조금씩 밀려나오게 되는 거죠. 변실금인 경우는 일상에서도 속옷에 변이 자꾸 묻게 되는데 노화나 괄약근의 약화로도 변실금 증상이 생길 수 있지만 대장암으로 인해서는 보통 심한 잔변감과 함께 증상이 나타난다고 하니 이런 일이 갑자기 생겼거나 자주 이러한 일이 생긴다면 반드시 대장 건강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대장암이 보내는 내 몸 신호 다섯 번째는 갑작스런 설사나 변비입니다. 대장 기능이 떨어지면 수분 흡수를 잘 못하게 되고 설사가 계속되거나 반대로 이유 없는 변비가 지속되기도 합니다. 특히 변비는 좌측 결장이 암이 있을 때 잘 생기는 증상이라고 합니다. 좌측 결장은 우측 결장보다 직경이 가늘기 때문에 암이 조금만 자라나도 변이 내려가는 길이 좁아지면서 변비가 되거나 변이 가늘어지게 되는 거죠. 따라서 식사 습관이나 철분제 복용, 다이어트 유무 등 일상생활에서 크게 달라진 점이 없는데도 갑자기 대변이 가늘어지고 변비가 지속이 된다면 그 원인이 무엇인지 반드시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변으로 보는 대장암의 신호들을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대변의 상태가 정상적인 모양으로 나오지 않고 갑작스런 변비와 설사, 점액변, 혈변, 악취 등과 같은 것이 동반된다면 장이 나빠지는 신호일 수 있으니 꼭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물론 변비나 설사는 우리가 음식을 잘못 먹거나 해도 생길 수 있는 일반적인 증상 중에 하나일 수도 있지만 잔변감 있거나 혈변과 점액변이 있거나 악취까지 난다면 장의 상태가 더 심각해지는 거니까 변의 상태가 안 좋을 때 꼭 건강 상태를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대변 외에도 확인할 수 있는 대장암이 보내는 신호들도 있는데요. 바로 소화기 증상입니다. 대장암의 전조 증상을 살펴볼 수 있는 여섯 번째는 복부팽만감입니다. 아랫배가 살살 아프거나 가스가 차면서 배가 불러온다는 느낌을 가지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장의 염증 때문에 가스가 발생하기 때문에 복부가 더부룩하며 배출을 제대로 못해 배가 불러오는 경우입니다. 또한 복통과 더불어 옆구리, 허리 그리고 서해부에 통증이 생긴다면 미리 그 원인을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대장암의 전조 증상을 살펴볼 수 있는 일곱 번째는 식욕부진, 소화불량, 구토, 만성피로입니다. 갑자기 입맛이 떨어지거나 소화불량이 생기게 되며 구토가 생기게 되는 경우 대장암의 전조 증상이 아닌지 살펴봐야 합니다. 대장에 암이 생기게 되면 소화가 잘 안 되거나 방광이 눌리면서 배뇨장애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또 암은 기본적으로 우리 몸의 영양분을 빼앗아가기 때문에 이유 없이 피곤하고 식욕이 떨어지며 체중의 변화 또한 겪을 수 있습니다. 대장암의 전조 증상을 살펴볼 수 있는 여덟 번째는 딱딱한 종괴가 만져지거나 눌렀을 때 저항감이 계속해서 나타나는 경우입니다. 배에서 딱딱한 종괴가 만져지거나 눌렀을 때 저항감이 계속해서 나타나는 경우라면 대장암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대장암의 전조 증상을 살펴볼 수 있는 아홉 번째는 유전입니다. 유전이야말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경우이죠. 그런데 15에서 20%의 환자는 유전의 영향을 크게 받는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래서 본인의 가족력에 대장암이 있는지 미리 살펴보고 대장내시경을 할 때마다 선종이란 것이 자주 발견되시는 분들은 미리 대장암을 염두하고 대책을 마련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선종 같은 경우는 수개에서 수천 개가 갑자기 나타나는 경우도 있는데 이 경우 거의 100%에 가까울 정도로 대장암 발병률이 높다고 합니다. 대장암의 전조 증상을 살펴볼 수 있는 10번째는 용종입니다. 용종은 대장의 점막 일부분이 부풀어져서 자라나는 건데요. 그렇다고 모든 용종이 다 암이 되는 것은 아니고 그 중에서 선종은 약 10년에서 15년에 걸쳐 서암으로 진행됩니다. 검진을 통해 용종이 몇십 개씩 발견되는 경우도 있는데 용종의 개수가 많다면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용종이나 선종은 재발하기 때문에 제거하는 시술을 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용종이 잘 생기지 않도록 장내 환경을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상생활에서 음주와 흡연을 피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대장암은 생기는 부위에 따라서도 증상이 조금씩 다릅니다. 우측 대장에 암이 생기면 설사, 소화불량, 복부팽만, 복통, 빈혈, 체중 감소, 근력 감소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또한 좌측 부분에 대장에 암이 생기면 배변 습관의 변화가 일어나거나 변비나 혈변 혹은 장폐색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렇게 대장암은 나타나는 부위에 따라서도 증상이 조금씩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대장암은 유전의 영향이 있다고 하지만 그 무엇보다 식습관과 생활습관의 영향이 크다고 합니다. 따라서 과로나 지나친 음주, 스트레스 등을 피하며 생활습관을 개선함으로써 예방하고 관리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대장암을 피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식습관은 생채소 섭취, 식이섬유 섭취 등 풍부한 칼슘 섭취를 통해 대장암을 예방하는 것을 추천드리니 꼭 기억해 보시고요.
식품 첨가물이나 지나친 알코올과 당분, 튀긴 음식은 되도록 자제하시고 본인만의 스트레스 해소법도 찾으셔서 건강한 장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10가지의 대장암 전조 증상, 몸이 보내는 대장암 SOS 신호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변화나 증상이 나타나신다면 대장암이 보내는 신호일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방치하지 마시고 꼭 정확한 진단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한 장 관리하시길 바라며 다음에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